오늘 소개할 글은요, 뭘까요? 바로 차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. 차이. 한번 읽어볼게요. 말 잘, 말 잘 듣는 아들과 일 잘하는 아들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왜 땅 차이일까요? 뒷집에 가서 못 박을 망치를 빌려오라는 말을 듣고 말을 잘 듣는 아들은 돌아와서 하는 말이 뒷집에 망치가 없대요 라고 합니다. 라고 하면서 빈손으로 오죠. 일을 잘하는 아들은 뒷집에 망치가 없다고 해서 그 옆집에 가서 망치를 빌려왔습니다. 라고 하면서 손에 망치 들고 옵니다. 말을 잘 듣는 아들은 시키는 것만 하고 일을 잘하는 아들은 그걸 왜 시키는지를 파악해서 그걸 결과물을 갖고 온다는 얘기죠. 근데 우리말 그런 말 있잖아요. 척하면 척, 하나를 얘기하면 열 개를 안다는. 그러니까 말을 잘 듣는 착한 아들과 실제 일을 잘하는 아들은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. 이거는 아들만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일을 잘하는 아들은 아버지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었습니다. 일을 잘한다는 것은 일을 시키는 사람의 의도를 정확히 안다는 거죠. 말만 잘 듣는 거는 시키는 것만 하는 사람이죠. 그죠? 어떤 사람이 저에게 더 도움이 될까요? 이걸 읽으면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말을 잘 듣는 사람일까요? 일을 잘하는 사람일까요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말은 열심히 듣는 것 같아요. 일을 잘하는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요. 오늘은 왜 채팅창에 글이 안 올라오죠? 아, 네. 아, 제가 채팅창에 초콜릿 때문에 올렸, 올리고 나서 냈더니 계속 얘기를 하셨군요. 제가 채팅 하나도 안 읽었어요. 네. 예, 예, 화면 바뀌었네. 네. 예, 아, 말을 잘 듣는 건 항상 좋은 건 아니군요. 오늘 거는 좀 와닿네요. 그동안은 제 거는 와닿지 않았습니까? 비제이 요한님, 알바도 구분이 되죠. 말 잘 듣는 알바와 일 잘하는 알바. 비제이 요한님, 우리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될까요? 말을 잘 듣는 사람이 될까요? 연합회님 감사합니다. 별풍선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채팅창을 못 봤어요. 오늘 너무너무 죄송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오늘 방송 여기까지인데요. 제가 지지난주 방송에 일 잘하는 되겠죠, 요한님? 네, 일 잘합시다, 우리 요한님. 네. 연합회님 초콜릿 감사합니다. 이렇게. 예. 저희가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할 겁니다. 그러려면 일을 항상 시키는 사람이 일을 나한테 왜 시킬까? 왜 시킬까를 늘 고민, 파악하려는 능력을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연합, 저기, 협회장님. 감사합니다. 협회장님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별풍선. 네. 별풍선 많이 주시네요. 오늘 여기까지고요. 제가 지진, 지난, 지난번 방송 때부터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코너의 하나로 그 청취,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과 전화 통화를 하고 싶어요. 실시간으로. 저 마이크도 있고, 여기 스마트, 저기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하는 거를 갖다 방송을 통해서 상담도 해드리고 질문한 거 있으면 궁금한 것도 답을 해드리고 싶은데, 카톡으로 제 카톡 알려드렸잖아요. 그 제 카톡 아이디 알려드렸잖아요. 그 카톡으로 제가 목요일날 밤에 방송하니까 목요일날 저 열두 시까지 방송에 연락 주세요라고 신청하시면 연결하겠다고 했는데 이 주 동안 한 번도 저한테 카톡을 보내지 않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신청을 못 받아가지고 오늘은 진행 안 했는데요. 또 다음 주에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연합회님이 카톡을 주길 바라는데 아무도 연락 안 주셔갖고 코너를 새로 못 만들고 있습니다. 연합회님, 저한테 카톡 좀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